몸이 아프면 다 귀찮더라고요. 몸이 아프면 바람 맞는 것도 싫고 또 나가는 것도 싫고 또 몸이 안 좋을 때는 더위도 짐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몸이 안 좋을 때 밤에 그 바람 때문에 감기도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몸이 안 좋을 때는요, 추운 겨울날 우리 걱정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몸이 안 좋으니까 감당할 수 없으니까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나 건강한 사람들은 이걸 즐기더라고요. 건강한 사람들은요, 더위도 즐기고 추위도 즐기고, 건강한 사람들은 바람도 즐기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어요. 믿음이 없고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지 않을 때 다 귀찮은 거예요. 새벽 기도도 귀찮고 수요일 밤 예배도 귀찮고 주일 예배 출석하는 것도 귀찮고 교사하는 것도 귀찮고 전도도 귀찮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도 다 귀찮은 거예요. 싫은 거예요. 다 짐으로 여깁니다. 건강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건강한 사람도 어쩐 줄 아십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감사하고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모든 것이 감사하고 기쁜 것입니다. 나 같은 사람이 이런 것을 할 수 있다니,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다니, 나 같은 사람이 이 귀한 축복의 장을 할 수 있다는 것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 맥추 감사 주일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에게 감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아멘.
근데 이 명령을 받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 명령을 귀찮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듣습니다. 그 명령은 우리에게 감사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맥추 감사 이 절기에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찬양 감사를 올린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람들마다 편식한 사람이 많이 있어요. 편식한 사람 많이 있거든요. 네. 자기 입맛에 맞는 건 먹어요. 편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때도 그 편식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만 해요. 내 마음에 맞는 일만 한다는 것이죠. 편식합니다. 그 편식하면 그 증세가 나타나는 거죠. 건강하지 않습니다. 편식한 학생들을 보면 그렇게 씩씩하지 않습니다. 편식한 학생들을 딱 보면은요, 공부도 열심히 하지 못합니다. 건강하지 않기 때문이죠. 편식한 운동선수를 보셨습니까? 편식한 군대 장병들을 보셨습니까? 그러나 편식한 장병들이나 학생들은 바람직한 모습들로 자기의 의무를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 입맛에 맞지 않아도 감사하면서 기도할 때에 모든 것이 맛이 있든지 없든지 맛있게 먹습니다. 감사히 먹습니다.
아멘.
그러면요, 정신도 건강하고 육신도 건강하고 삶도 건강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까라고 우리는 늘 고민하고 있거든요. 근데 감사할 때에 그 정답이 그때 나옵니다. 감사해 보세요. 고민이 사라지게 됩니다. 정말 감사해 봐요. 문제가 해결됩니다.
아멘.
정말 감사해 봐요. 정말 불평할 수밖에 없고 슬퍼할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 없는데 한번 감사해 보세요. 인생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해결책을 주기 위해서 맥추 감사 절기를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진정성으로 감사할 때에 문제가 해결되고 병든 몸이 고침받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고민하지 말고요. 오늘 정말 하나님께 진정성 있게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서 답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믿음으로 영광스러운 맥추 감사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성경 본문의 9절 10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아멘. 이스라엘은 봄에 추수를 합니다.
요즘 같은 이 시간에 봄에 예를 들면 보리 추수를 한 절기죠. 이 절기가 유월절을 보낸 이후에 77, 7 일주일을 7번, 77에 49에서 오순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가장 처음 곡식을 거두었다 해서 가장 처음 곡식을 거두었던 보리를 추수했다 해서 맥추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내가 애써 수고하고 땀 흘려 수고했는데 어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근데 믿음으로 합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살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리 수확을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소유를, 내게 허락하신 이 땅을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맥추절기입니다. 또한 이렇게 시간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거죠. 내가 살아있다는 시간, 이렇게 추수할 수 있는 시간, 이 때를 주신 것에 감사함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절기가 맥추절입니다. 이것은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믿음으로만이 올릴 수 있는 맥추절기입니다. 이렇게 땅 주신 것도 감사하고 생명 주신 것도 감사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올려주신 시간을 주신 것에 감사하는 이 고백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감사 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아멘.
이 감사절 시간은 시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복을 오늘 모인 우리 귀한 성도들에게도 받고자 하는 그 복이 있거든요. 은혜를 받고자 하는 복이 있어요. 해결을 받고자 하는 그 복이 있다고요. 처리를 하고 싶은 그 복이 있단 말입니다. 이것은 꼭 주셔야 됩니다 라는 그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야만이 받는 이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을 해 줘야만이 받을 수 있는 복이 있다고요. 그래서 이 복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듣습니다. 그럼 하나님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 명령을 지키라. 그러면 너에게 필요한 복을 내가 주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뭐였습니까? 맥추절을 지키라. 명령이었습니다.
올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이 맥추 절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당면된 문제를 하나님께서 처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고쳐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또 더 큰 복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감사할 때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면서 감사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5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이 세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셨지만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한 분도 계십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있었어요? 내게 주신 것이 뭐였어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생명을 주셨더라고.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살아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해요. 죽지 못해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니에요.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하는 거예요. 또한 남들처럼 많이 가지고 있지 않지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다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소유가 있어요. 내게 속한 땅과 내게 속한 여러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이걸 생각해 보니까 감사한 거예요. 감사. 내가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지금 내가 섬길 수 있는 작은 것이 있다는 것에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 더 귀하고 좋은 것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이것을 부어주시기 위해서 지금 우리에게 네가 받은 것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해 보세요. 감사해 보세요. 살아있다는 것에.
우리 얼마 전에 코로나 한번 걸렸잖아요. 코로나 걸렸을 때 그때 우리 마스크 쓴 이유가 뭐예요? 안 죽으려고. 그때 세계적으로 엄청난 죽음이 있었어요. 가장 심각할 때가 저는 기억합니다. 화장터에 화장을 해야, 옛날에는 그때 지금 뭐 3일장이 어디 있습니까? 코로나 걸려 죽으면 바로 화장을 해야 됐습니다. 화장터에 우리 봐보세요. 화장터 근처의 골목들마다 줄이 있었습니다. 순서를 기다린 거인 거예요. 젊은 사람도 죽었고 나이 드신 분도 계셨고 예쁜 분도 죽으셨고 부자도 죽었어요. 엄청난 죽음을 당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안 죽으려고 마스크 쓰고 또 걸린 분들 생각해 봐요. 걸렸을 때 어떻습니까? 엄청난 열이 왔고요. 기침이 막 나오고 입맛이 뚝 끊기면서 이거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죽는구나. 그때 하나님께 약속한 것 있어요? 하나님 나 살려주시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약속하신 분 계셔요? 그 약속 지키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우리는 그 약속을 잊어버린 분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한번 코로나에 걸려서 아팠을 때 생각해봐요. 이렇게 죽는구나. 이제 마침 살만한데 코로나 걸려서 죽겠구나. 우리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 가난하지만 부족하지만 내가 섬길 수 있는 것이 있어요. 내가 갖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감사 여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럼 더 많은 거 주십니다. 더 귀한 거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지금 시간이 있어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시간, 기도할 수 있는 시간, 섬길 수 있는 시간, 이 시간 주신 것에 감사할 때에 하나님, 나는 도대체 무엇을 감사할 줄 모릅니다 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까? 다시 한번 성경 말씀에서 내가 내게 주신 대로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대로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해 보세요. 나는 받은 것이 없습니다. 감사할 거 없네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성경 말씀에 내게 주신 대로 하나님께 내게 뭘 줬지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저희는 권사님이 지난 반년 많은 일들을 우리 성도님들이 하셨어요. 숨 쉬고 이야기하셨습니까? 네? 제가 보면 그 원고에 제가 마침표가 없는 것 같아요. 봐보세요. 마침표 있었어요? 제가 볼때 없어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분이 국어를 잘하기 때문에 마침표가 없어서 그냥 빨리 읽으신 것 같아요. 마침표가 있으면 쉼표가 있었으면 가끔 쉬기도 했을 텐데, 근데 우리 교회가 짧은 시간 동안에 엄청난 많은 일을 하셨더라고요.
아멘.
많은 일을 하셨어요. 우리 이를 생각하면서 감사가 넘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잊지 맙시다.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성도님들. 지난 6개월 동안 우리나라에 많은 일이 생겼어요. 많은 사고가 있었어요. 많은 사고가. 어처구니 사고 있었어요. 최근에 우리 봐보세요. 느닷없이 그 도로에 그 차가 여러 가지 원인 규명할 수 없는데 급발진으로 많은 사람이 죽었잖아요. 또 화재로 외국인들이 많이 죽으셨습니다. 이 시간에도 어처구니 없는 죽음을 많이 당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지금 병원에 한번 가보세요. 의사가 파업을 해가지고 병원에 치료할 수 없는 환자들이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건, 사고, 또 기후변화를 지난 6개월 동안 겪었습니다. 남이 모르는 여러 가지 고통을 우리도 겪고 있습니다. 지난 6개월 동안 우리 성도들 성장한 분도 계시지만 때로는 교회를 이탈한 분도 계십니다. 부족한 목사의 탓으로 때로는 안타까운 아쉬움도 솔직히 많이 있습니다. 이 시간도 독한 약물로 치료받고 있는 분도 계십니다.
이런 일 저런 일 많이 있습니다. 감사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감사하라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해 볼 때에 일어설 수 없고 좌절 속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명령 따라 순종할 때에 그럼 하나님께 우리 주신 것이 뭡니까? 그럼 감사함 하나님 주신 것이 뭡니까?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실망하지 않고 다시 한번 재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감사한다 해서 재난을 당하지 않으란 법 없습니다. 재난 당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재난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 용기를 하나님께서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감사해 보세요. 죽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감사해 보세요. 살아야 할 용기가 나옵니다. 때로는 감사해 보세요. 일어설 수 없고 그 사람 보기가 싫지만 감사해 보세요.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 감사해 보세요. 참고 또 참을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아멘.
오늘 맥추 감사를 드림으로 오늘 다시 한번 용기를 얻으시고 재도전을 받아서 남은 반년 최선을 다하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